오늘은 1월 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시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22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22절로 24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오늘 에베소서 4장 22절로 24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길에 동행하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두 종류의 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이었죠. 오늘은 성경 가운데 말씀하신 두 종류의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는 옛사람과 또 하나는 새 사람이죠. 우리가 읽은 22절 말씀을 보면 옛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사람들 중에 옛사람에 해당되어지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옛사람의 특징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 특징은 뭐냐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 옛날 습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의 삶은 육신의 욕심에 유혹돼서 옛날 습관을 그대로 따르며 살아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옛날 그냥 우리가 편안하게 했던 모든 일들, 예수를 믿기 전에 했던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그 모습이 옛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아내가 소돔성에서 나올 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뒤를 돌아보지 말라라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경고를 무시하고 옛 영광의 땅, 그리고 자신이 사랑했던 땅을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소금 기둥이 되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옛사람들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 삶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말씀을 듣지만 또 신앙생활을 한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 옛날 습관대로 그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옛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바로바로 징계하신다면 세상의 질서가 아마도 많이 달라지겠습니다만, 그런 일이 바로 일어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의 욕심에 따라서 욕망에 따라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거리낌 없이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의 사람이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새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는 철저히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진리와 거룩함으로 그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길을 따라서 하나님의 웨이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그 목적을 따라서 생명의 길, 복된 길을 걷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주간에 저희가 청소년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우리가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자라고요. 우리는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솔직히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들었고 너무 많은 것을 알기 때문에, 정말 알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이야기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상당한 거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많지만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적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것은 바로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이익들과 또 손해, 관계의 무게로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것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그 모든 것들은 허망한 욕심이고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 썩어 없어질 죽음의 길에 해당되어지지만 뿌리칠 수 없는 달콤한 유혹이 되어져서 그 유혹을 따라 옛날 습관대로 돌아가는 것이 옛사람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에 등장하는 에녹이란 사람이 있죠. 에녹에 관한 기사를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하나님과 300년을 동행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에녹이란 사람이 낳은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창을 던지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고대 부족 사회에서는 창을 던지는 사람이 부족을 지키며 이끌었다고 말합니다. 부족 간 전쟁에서 그 비중은 특히나 크게 나타난 거고, 또 이 창을 던지는 사람이 죽으면 그 부족 전체가 죽는다는 위기의 이야기가 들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므두셀라의 이름을 지으시면서 바로 에녹은 아들을 낳은 후에 심판에 관해서 생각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므두셀라를 주시면서 에녹에게 말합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어라. 창 던지는 자로 지어라. 그런데 그가 죽으면 심판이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에녹은 그 이후에 하나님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창세기에 나오는 계보들을 맞춰보면 딱 그가 죽은 해에 대홍수가 일어나게 됩니다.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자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것을 떠올리면 의미심장한 해석이죠. 그리고 그의 죽음에 맞춰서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을 생각하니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고난을 생각하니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사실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 즉 하나님과 동행하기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따라가야 이룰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은 내 뜻과 생각, 욕심을 내려놓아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이 모든 일들을 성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업을 위해서 동업을 하기도 하죠. 또 사랑하면 결혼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관계 속에서 자신만을 주장하게 되어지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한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의 뜻을 따라가면 하나가 될 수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것은 결국 우리의 거룩함으로 이어지게 되어지죠. 이 거룩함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처음 주신 그 모습을 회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처음 모습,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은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한 결과 타락하면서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닮아갈 수도 없기 때문에 그것을 잃어버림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어진 것이죠. 그런데 그 처음 모습을 회복한다라는 것, 그것은 바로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잃어버린 원래의 모습을 회복하는 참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기 쉬운 짧은 말씀이 이 본문 말씀에 등장합니다. 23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을 입으려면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만 새 사람을 입게 된다라는 것이죠. 즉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심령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이죠. 이것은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질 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힘으로 새 사람을 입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새로워진다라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새롭게 재창조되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어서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난 것과 같은 역사가 일어나야만 바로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야만 새롭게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심령이 새롭게 된다고 할 때 그것은 우리의 어떤 감정적인 부분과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초월적인 것이나 초자연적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관점, 가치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사람에 관한 이해, 또한 세상을 보는 관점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인식이 새롭게 되어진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즉 우리가 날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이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하는데, 날마다 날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셔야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옛사람, 옛 생각을 가지고 옛날 습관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성령의 역사를 통해 나를 새롭게 하셔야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라는 이야기는 분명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되어지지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은혜의 통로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대로 말씀을 읽는 것 은혜의 통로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것 은혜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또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고 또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데, 특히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일이죠. 그렇다고 이 말이 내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채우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져서 내가 새 사람이 되어지느냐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는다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기도한다고 항상 은혜가 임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진다라는 것, 우리가 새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닌 것을 인정하는 것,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약속해 놓으신 은혜의 그 수단들을 통해 성령께서 내 삶에 매일매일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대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어 자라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는 데까지 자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결정하십시오. 결단하십시오. 우리가 결정하고 결단한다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만, 결단하고 결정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주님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의와 거룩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기 원합니다. 주님, 내 심령을 매일매일 새롭게 해 주옵소서. 고백하고 결단하고 결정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서 새로운 사람으로의 변화는 매일매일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새벽 뒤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의와 진리의 길로 나아가기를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2024년은 새 사람을 입어서 생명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길, 복 있는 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생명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길, 복된 길, 새 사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날마다 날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의 결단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가 노력한다고 이룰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가운데 주의 성령께서 임재하시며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붙들게 하시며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복된 자리에 들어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붙들고 살기를 원하는 저희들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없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에녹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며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삶을 살아갔던 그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2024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아름다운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아버지 하나님 죽음의 길, 아버지 하나님 옛사람의 길로 돌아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바로 그 길을 소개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 길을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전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줘서 주님의 역사를 이루며 살아가는 은혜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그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